2026년형 KGM 무쏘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기존 픽업트럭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만큼 강력한 성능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무장하고 등장했습니다. KGM은 픽업트럭과 픽업트럭의 경계를 허물며 오프로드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를 만족시키는 새로운 개념의 다목적 차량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결합되면서 강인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완성했고, 측면부는 근육질의 휀더 라인과 더불어 견고한 사이드 스텝, 그리고 20인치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우면서도 터프한 매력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 또한 기존보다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026 무쏘는 2.2리터 디젤 터보 엔진과 함께 새롭게 추가된 2.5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선택지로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각각 202마력과 245마력에 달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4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면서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 서스펜션과 차고를 높였으며 전자식 차동기어 제한장치 ELSD와 험로 주행 모드가 추가돼 산악지형이나 눈길, 진흙길에서도 강력한 traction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고급 SUV 못지않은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세로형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가죽과 알루미늄 소재가 대거 적용되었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열선 시트가 기본 적용되며 뒷좌석 승객을 위한 열선 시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쏘 최초로 적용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총 12개의 스피커로 구성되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마트 안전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적재 공간 또한 강화되어 무쏘는 최대 1000kg까지 적재가 가능하며 새로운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방수 처리가 된 적재함 덕분에 아웃도어 및 상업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캠핑족을 위한 옵션으로는 220V 전원 인버터, 슬라이딩 데크, 그리고 적재함 텐트 키트까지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과 취미 생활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가격은 디젤 모델이 약 3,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800만 원부터 책정될 예정입니다. 풀옵션 모델은 4,500만 원대를 형성하며 상용 목적보다는 패밀리 라이프스타일에 초점을 맞춘 프리미엄 트럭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